7월 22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묵상 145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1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멘. 로마서 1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미래에 대하여 설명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오늘 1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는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시는가? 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런 의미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그 관계를 영원히 끊을 수 있는가? 지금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 자기 백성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셨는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유대인들과 아무런 관계를 갖지 않는가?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완전히 버리셨는가? 사도 바울은 이런 질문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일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근거는 사실 바울 자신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유대인 전체를 다 버릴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사실 바울 자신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전체를 버리신 것은 아니구나. 거기에 대한 자기 자신이 증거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요 아브라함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바울이야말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버리셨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유대인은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다? 이 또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엘리야의 사례를 제시합니다. 엘리야의 실수죠. 어떻게 보면 우리도 엘리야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모르는데요. 엘리야와 같은 실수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은 엘리야를 인용합니다. 엘리야는 생각하기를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다. 하나님이 다 버리셨고 이제는 나밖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4절에 보면 그런 엘리야의 고백이 나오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되 엘리야 외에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7,000명이나 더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엘리야의 실수였죠. 만약 모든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엘리야의 실수를 반복하는 꼴입니다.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교회 밖에 있을지는 몰라요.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복음 가운데 나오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그렇게 교회 밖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완전히 버리셨다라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상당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시거나 또 유대인들을 완전히 민족적으로 버리셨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때에 7,000명의 의로운 자들을 남겨두신 것처럼 지금 유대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실 유대인들은 그 민족적으로 버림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버리실지라도 유대인들은 그 어떤 항변도 어떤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핍박한 자들이 바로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놀랍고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고 교회를 핍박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 민족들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으셨어요. 유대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유대인 중에서도 남은 자들이 있게 하셨습니다. 거룩한 그루터기를 남겨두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볼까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의 구원이 은혜인 것처럼 우리들의 구원도 은혜입니다. 은혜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여전히 어둠 속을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영원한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를 우리의 어떠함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구나, 우리에게는 구원이 없구나 라고 여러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너무나 놀랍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거듭났고 우리가 주님을 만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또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영광을 얻게 되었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어떠함으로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이죠. 자기의 백성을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가장 악한 사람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미련한 사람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아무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스스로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다함 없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만을 기억하며 또 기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귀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절망 가운데 밀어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 곁에, 아버지 하나님 곁에 꼭 붙어 있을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또 은혜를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